고생이 많으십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그걸 보고 그냥 트럼프가 트럼프 했다고 생각합니다. 장하준 박사님의 말대로 자연재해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 정부를 이렇게 들들 볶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그 전에 1월 13일 주한대사 대리가 보냈다는 공문 공개하세요. 저는 이 자체보다 더 심각한 거는 직급이에요. 이 사람 직급 뭡니까? 우리나라 치면? 대사 대리 부차관보죠? 아닙니까? 더 낫습니까?
네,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대사는 내부의 직급이 예를 들어서 우리의 경우 총리를 지낸 대사도 있고
아니요. 그렇죠. 저는 기본적으로 장관, 정보통신부 장관한테 보내면 장관 명의로 보내야죠. 그게 맞죠? 원래 했던 사람 그거 항의하셔야 됩니다.
그건.
케빈 킴 전 통일부 장관님 나중에 잘 해결됐지만 대사 대리가 장관한테 유감을 표하고 그게 맞는 겁니까? 이러니까 당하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자, 한국이 고의적으로 입법을 지연시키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셨지만 제가 시각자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각자를 주십시오. 자, 보시면 3월 30일에 하고 쭉 앞에 거 생략하고요. 자, Joint Fact Sheet를 발표한 게 11월 14일이고요. 아시다시피 26일이고 소급을 받았습니다. 트럼프가 관보에 게시한 게 1월 26일입니다. 지금 한 달이 안 됐어요. 지연시키고 있는 겁니까? 저는 오히려 기재위에서 또는 정부가 이걸 빨리 서두른다. 물론 트럼프한테는 서두른다고 말하지만 서두르는 자체도 우리가 무시당하게 좋게 행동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입장이 있겠지만 저건 적어도 트럼프가 선을 넘은 거죠. 한국의 입법부가 고의로 지연하고 있지 않는데도 지연한다고 말했습니다. 보통 이런 입법은 다른 나라에서도 다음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적하셨지만 그러니까 유럽은 아마 확인하셔야 될 겁니다. 저도 저게 비준인지 승인인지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전입니다. 그리고 EU는 미국과 협상에서 6개월 걸리니까 그렇게 하려고 했고 미국은 6개월을 양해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일본이요? 상임위별로 지금 예산 심의 중이고요. 우리가 뭘 지연했습니까? 그리고 입법부가 고의적으로 지연하든 안 하든 입법부의 상황을 미국의 대통령이 한국의 입법부에 대해서 간섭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항의를 못하는 겁니까? 두 번째요. 우리가 미국과 약속을, 다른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미국과 한 약속을 먼저 어겼습니까?
보실까요? 세 번째 보여주십시오. 자, 이걸 가져왔습니다. 제가 양해각서입니다. 영문판과 한글판이 다 있습니다. 자, 25항 한번 보십시오. MOU에는 구속력이 없습니다. 다른 MOU도 마찬가지만 팩트 시트에도 한국 관련 법률 내 국제법에 따라서 어떤 권리와 의무도 발생시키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저는 5개 법안에도 민주당 여당 의원들한테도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냥 MOU는 MOU다. 미국도 법을 만들지 않는데 왜 우리가 법을 만들어서 우리가 스스로를 묶느냐. 아까 장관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렇게 설명했을 때 저는 알아들었어요. 왜 우리가 비준합니까? 우리도 행정명령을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미국이 법을 안 하는 이유가 뭡니까? 저렇게 어느 날 아침에 갑자기 25% 올리고 싶으니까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행정명령을 하십시오. 왜 법이 필요합니까? 근데 비준이라니요. 저는 절대 반대입니다. 그리고 다음 달에, 지금 원래 이번 달에 했어야 되는데 다음 달에 미국이 대법원에서 판결이 날 때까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미국의 대법원 판결은 그 국내 프로세스로서 국내 절차로서 저희가 주목하고 잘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적어도 한미 양국 간의 외교 관계에서는 그것을 우리가 문제 제기는 안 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부의 입장을 얘기 안 합니다. 이미 우리 그런 불평등한 조약을 갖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은 행정명령으로 방위비 분담금을 마음대로 올렸다 내렸다 합니다. 우리는 국회 비준을 해서 딱 묶여 있습니다. 반복하지 마십시오. 저는 한미통상협상 시작부터 국민의힘의 행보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진정한 야당이라면 왜 이렇게 많이 뺏기고 왔냐? 미국이 이렇게 말할 때 어떻게 했길래 더 당당하게 못하느냐, 이게 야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정부는 외교관계가 있고 현실론이 있겠지만 미국에 한마디도 못하면서 들들 볶는 것은 이미 조지아 사태 때 있었습니다. 뒤통수를 때린 미국은 한마디도 못하고 뒤통수 맞은 한 정부를 얘기합니다. 저는 100번 양보해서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미국의 이런 외교 상식을 벗어나는 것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왜 그런 소리 듣느냐 하시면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합의를 어긴 적이 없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합의를 어기고 있습니다. 왜냐? 제출하면 관세를 내린다고 했는데 그 전에 우리는 어떤 합의도 어기지 않았는데 관세를 올리는 것은 합의 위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입법부 무시해서 우리는 항의를 해야 되고, 저는 우원식 의장님께서 어제 올리셨는데 톤이 좀 약하다고 생각합니다. 입법부 무시하지 마라, 우리 절차대로 한다고 말씀하셨어야 됩니다. 그게 정부를 돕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입법부 무시에 여야나 전부 화를 내야 할 입장에 왜 우리 정부를 덜덜 볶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게 대미 협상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정말 국익을 생각한다면? 정식 라인을 통해서 통보하지 않았죠. SNS로 던진 거죠. 통보 안 받았죠, 정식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미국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는 우리에게 이것은 예의도 아니고 도를 넘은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히려 항의를 국회가 해줘야 정부가 힘을 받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